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
음.
우리 엄마가 아기를 봐주지만 당연한 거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부분 짚어야 돼. 우리 엄마한테 양육비를 준다 안 준다?
절대로.
주세요 안 주세요?
저는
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줄 수 있는 상황도 있고 또 너무 힘든 상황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지만 기본은 줘야 한다라는 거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
네네네. 그치, 그치.
저는. 네.
엄마도 어떻게 보면 내 시간을 내어서 이제 아기를 봐주는 거잖아요.
네. 맞아요. 어. 네.
그러니까 이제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시아버지가 용인에서 오셔서 봐주시지만 가실 때 아들한테 용돈까지 주고 가시고 저는 아무도 잘
음.
아 잠깐만 왜 자랑을 하는 거야?
챙겨드리지 못하는.
아니 그
아니, 아니, 자랑이 아니라.
음.
얘기하려고 다 얘기했네 뭐.
아, 그게 아니라 자랑이 아니라 이게 근데 나는 그래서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.
아 진짜.
내가 받고 혜택을 받고 우리 아들 용돈 주는 것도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의 친구의 어머니랑 내가 대화를 하는 시간이 있었어.
음. 음.
근데 이 어머님이 내 친구 애기를 봐주고 있었거든.
음.
근데 이 어머니가 얘기하는 거야. 나도 식당 일 다 그만두고 얘만 보고 있는데 내가 돈을 하나도 못 받는 게 지금 말이 되니? 나한테? 그냥 이제 그러시는 거야.
음.
그래서 너무 죄송한 거야.
음.
그때부터 이제 너무 감사함도 커지고.
음. 음.
근데 당연한 일이 아닐 수 있다는 거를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누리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마음과 정성을 조금씩 표현할 수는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음. 음.
아니 뭐 아이가 없어도 용돈을 드리지 않아?
당연히 해야 돼요. 음.
<laughs> 근데 굳이 아이 있다고.
근데 그니까 아이가 없어도 용돈을 드릴 수는 있는데 이 아이를 보면서 또 이제 양육비에 좀 쪼들리다 보면 엄마 아빠 주는 돈을 약간 이제 애들한테 이렇게 돌리게 되거든.
음. 그쵸. 살짝. 네. 네.
그걸 내어서 드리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,
첫 번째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나중에 혹시 여유가 생기면 뭐 이렇게 되잖아요.
뭐 그렇게 된다고.
음.
근데 이제 양육을 정말 이렇게 입주로 좀 해주신다거나 정말 급한 일에 가까 오신다 이거면 조금씩 이제 마음 표현을 해주는 거 해줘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
음. 음. 음.
어때요?
했었어요.
음.
그러면 아이와 이게 가족이 지내는 아이와 이제 온 가족, 핵가족 말고 대가족이 지내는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아니면 또
음.
음.
봐주면서 교육을 받고 그런 아이들의 이런 뭐랄까 차이가 좀
정서 차이가.
차이가 일단은 좀 더 그
살이 많이 찌죠. 아무래도 나도 할머니가 엄청 먹였거든.
아, 맞아. 밥 먹었으면은 이거 먹어라.
나도 할머니가 뭘 계속 줬어.
저 감자 먹어라.
야,
빈틈이 생길 수가 없어.
뭐 주스 얼려서 주고 뭐 그래갖고 나 그 살 많이 쪘어.
맞아, 맞아. 과일 주고, 그다음에 과자 주고, 어.
엄마랑 있으면 좀 빠지는 것 같은데 할머니 만나면 찌고 막
음.
아, 진짜 웃기다.
이랬어.
방학 때 보내놓으면 쪄서 온다고 그러잖아요.
음.
나 항상 좀 쪄서 찌는 편이었거든.
어, 살이 찌시.
근데 정서적으로는 그 조건 없는 사랑을 많이 받은 애들이잖아요.
아, 그렇지.
엄마 아빠한테서도 받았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더 조건이 없거든요.
음. 진짜 많이 사랑을 해주세요. 어.
그래서 그 아이들이 그렇게 사랑받아 본 아이들이 진짜 사랑을 줄 수도 있고 그 안에 그 무의식적인 그 안정감이나 따뜻함이 있거든요.
음. 아,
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정말 그 정서적으로는 훨씬 더 약간 사랑이나 애정이 좀 풍부하지 않을까? 크지 않을까? 물론 표현하는 방법은
음.
음.
아이의 기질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진짜 이제 그 아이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아, 얘가 참 깊이 있게 사랑을 지금 갖고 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고요.
맞아. 음.
근데 이제 생활에서의 어떤 절도 있음이나 그 다음에 또 엄마는 딱 이렇게 밥 세끼 밥만 하더라도 이때 지금 딱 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안 먹으면 없어 하고 딱 치워버리고, 그 다음에 점심때 딱 됐는데 안 먹어?
그쵸. 맞아, 맞아. 예. 음. 어, 맞아.
그래? 우리 다 먹는다?
또 치워. 어.
그리고 다 치워버려. 근데 할머니는 얘가 한 끼를 안 먹었어. 그러면은 얘가 배가 고플 텐데 이 생각에 뭐라도 보이면은 이거 먹을래?
어, 맞아, 맞아.
따라다니면서 계속 뭔가를 챙겨주는 거죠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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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러니까는 아이는 그때 때는 못 먹었는데 중간에 많이 먹고 나니까 또 때가 되면은 배가 안 고파.
주니까 또 저녁 안 먹어.
음.
맞아.
그래서 나 배 안 고파.
어, 예.
그러니까 뭔가 규칙이 없는 거야, 애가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아까 절도 있는 어떤 생활의 규범이나 이런 데 있어서는 조부모하고 사는 아이들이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
음. 아, 뭔지 알겠.
어.
것 같다. 근데 그것도 뭐 할머니, 할아버지 또 나름이에요. 근데 보통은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.
그리고 제가 또 중요하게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엄마한테나 뭐 이렇게 시부모님한테 아기를 맡겨놓고 엄마들이 일을 하잖아. 근데 내가 들어갔는데 밥을 제때 주지 않았고 그렇게 막 중간에 먹였어. 그럼 자기가 속상한데 이 부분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지.
맞아.
내가 하지도 못했으면서 아 그렇게 주지 말라고 했잖아요. 거기부터 쌍놈이 되더라고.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맡겼다면 그냥 감사함으로 그 부분은 잊어야 돼. 오늘 하루는 그냥 포기해. 안 먹였으면 그냥 나도 감자나 주고 말아버려. 안 먹는다 그러면. 그래야 되는데 꼭 들어가서 엄마 내가 이렇게 하지 말자고 했잖아. 부탁했는데 왜 이걸 못 지켜. 막 이런 걸로 자기가 육아를 맡겨놨음에도 불구하고 아, 안 맞아. 역시 막 약간 이러면서 그렇게 완전 모두가 엉망이 되는 케이스를 좀 봤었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맡겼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그 하루만큼은 정말 나도 내려놔야 되는 거. 이게 쉬울 것 같은데 안 되더라고.
내가 못하는 시간을 그렇게라도 메워주고 그다음에 그 모든 행동들이 아이를 사랑하는 거에서부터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 본 마음을 봐주면 되는 거죠.
맞아요.
그래서 엄마한테 그러니까 뭐 친정 엄마든 시어머니든 아니면 뭐 할아버지든 감사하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서로 이렇게 투둑거리거나 타박하거나 이런 것들을 하면 안 돼요.
음. 중요해.
그러니까 내가 아, 엄마 그러지 말랬잖아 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아이는 보면서 아이는 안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는 자기 봉이거든요.
<gasps> 어. 그쵸, 그쵸. 어.
그러니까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모든 걸 다 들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는 어느 정도 그 야단을 치잖아요.
그치, 그치. 예. 예.
그다음에 또 이렇게 선을 그어주잖아요.
예.
근데 할머니 할아버지는 선을 안 그어주는 자기한테는 완전히 진짜 봉인 사람인데 우리 엄마가 또 거기다 대고 뭐라 그러네?
맞아요. 음.
그러면은 더더구나 이분들을 내가 참 사랑하고 좋아하고 나를 예뻐해주는 사람이라서 같이 있으면 편하긴 하지만 막대하게 되는 거예요.
아. 그치, 그치, 그치. 어.
그래서 아이들 버릇을 엉뚱하게 또 나쁘게 만들 수도 있고요.
그치. 그러면서 엄마는 또 그게 싫다?
맞아요.
어디 할머니한테 그래?
그러니까. 근데 엄마가 그랬거든.
<laughs> 어, 맞아.
요즘엔 자료들이 너무 좋은 게 많아요.
아,
그래서 엄마, 엄마, 나 이런 거를 한번 이렇게 봤는데, 그리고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TV에서 나오는 데 대한 맹신이 있거든요.
그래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그래서 내 얘기하면 안 듣고, 맞아요.
맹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잘 유튜브에서, 요즘엔 유튜브도 다 이렇게 그 TV에서 나온 것들도 다 짤방으로 나오고, 그다음에 TV 나오신 분들도 다 이렇게 또 채널들이 하나씩 있잖아요.
자료가 있어. 하시더라고요. 예. 예. 네네네. 네네네.
이렇게 그런 것들을 딱 이렇게 하나 골라가지고, 엄마 나도 이런 줄 알았는데 이런 분들은 이렇게 또 이렇게도 말씀하시네. 우리 한번 우리 애 키우는데 이것도 한번 같이 보고 참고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시고, 어이구 내가 나는 그걸 갖다가 그게 우리 애 사랑한다고 했는데 그게 잘못됐네.
음. 아, 어, 좋은 방법. 역시, 역시, 우리 원장님. 음. 내 때는 괜찮았잖아.
스스로 인정을 해요.
예. 예.
스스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안 되겠다.
음.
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시는 게.
엄마 아빠 되기도 힘든데 할머니 할아버지 되긴 더 힘드네.
어, 그렇지.
진짜 힘들죠.
그렇지.
아, 이게.